오늘도 어김없이 이른 아침부터 목탁새가 이, 이 참식나무 어, 저 위에 가지어서 어, 죽어가는 참식나무를 애도하듯 목탁을 두드리고 있습니다. 참 안타깝습니다. 이 참식나무는 또 옆에 또 한 그루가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어, 이 나무도 역시 좌측 가지가 껍질이 벗겨져서 죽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이 좌측에 있는 나무도 어, 처음에는 한 가지만 음, 껍질이 벗겨지면서 어, 시작된 것이 점점 어, 번져서 전체가 나무가 말라 죽어가고 있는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 이 목탁새가 극락왕생을 바라는 안타까운 마음에서 목탁을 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참 안타깝네요. 어.